아니, 저는 왕따 게임 전문입니다. 이거 모험적인 덫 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얘는요, 세팅이요, 지금 자동 덫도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써야 되냐면 막, 막 이런 이상한 곳에 깔아놔야 돼. 이상한 곳에 이렇게 깔아놔야 돼. 그래가지고 연마로 이득 보는 그런, 어, 뭐야 이 녀석은. 뭐지? 뭐야 이거. 쉿! 이 녀석이! 뒤지구를 잡냐? 뒤지구를 잡냐? 뒤지구를 잡습니까? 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거. 오, 나이스. 어, 미카엘라 신음 진짜 커. 아, 아, 실수했네. 뒤지구를 잡냐? 뒤지구를. 어, 뒤지구를 왜 잡아? 어? 나이스. 어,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고. 모추러, 모추어리는 전 못하겠어요, 진짜. 아니, 그거 막 모추어리보단 무섭다던데. 여기. 바로 모험덧 온. 여기. 그니까 그냥 해그처럼 해야 돼. 해그처럼. 뭔지 아시겠어요? 완전 해그처럼. 짜장 연마. 짜연마덧. 어? 어? 씨! 아, 맛있다. 왜 어? 걔 또 하도? 아이고, 커브도 실패. 너무 좋고. 공속사. 여기 걸자, 여기. 여기가 더 이쁠 것 같아. 짜연마덧. 어? 중앙 나이스. 그러니까 중앙 발전기 왜 돌려요? 어, 너무 달달하고. 아! 아! 너무 좋아! 자전, 짜연마덧. 짜덧이거든요. 짜덧. 짜연마거든. 짜연마 게임 끝났습니다. 예, 아마도. 너무 좋아. 아, 가고!
뭐야, 씨. 자식. 참나꺼. 아, 이거거든. 걸리면 도망갈 수, 벗어날 수 없어요. 딥타크에 빠진다고. 와, 진짜 꿀잼이다, 진짜. 짜연마도. 이거 한번 밟으면 게임 그냥 터지는 그런 덫이라서. 또 어디 깔까? 여러분 느낌 오는 거. 느낌 오는 거. 아, 감동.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해, 그 덫에서 빠져나오면, 아! <laughs> 잘가! <laughs> 저렇게 되는 겁니다. 저렇게 되는 거예요. 예, 보여드렸습니다. 한방덫이라 보면 돼요. 한방덫 진짜. 이거 좀 작업하자. 아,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아유, 까오니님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 보인 것 같았는데?
데니님이 플레이하신 영안실 게임 봤는데 충분히 도전 가능하시겠더라고요.
저 그날 잠 아예 못 잤습니다. 그 영안실 게임 한번 하고 나서요, 저 진짜 그날 잠을 못 잤어요. 잠을. 계속 자, 눈 감으니까 혼자 살잖아. 눈을 감으니까 으! 으! 이러면서 이래 잤어. 어? 나이스. 이제 시가 됐어. 알아요? 설렌 게 아니라 죽는 줄 알았다니까. 어, 왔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이스. 또 하고 싶다는 게 아니라, 아, 그거 너무 좀 끔찍한 게임이었어요. 아, 그 솔직히 모추어리 어시스턴트는 진짜 S급이야. 공포에선 S였어. 그런데 저 메디지슨 저것도 S라며.
그렇게 즐거워하셨다니 다시 한번 도전해 오겠습니다. 구체적인 미션과 함께.
아! 아! 빨리! 하나, 둘! 하나, 둘!
그냥 죽은 겁니다. 예, 저 친구는 벌써 산 송장입니다. 죽은 송장이에요. 송장이 죽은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죽었다고요. 그러니까 더 매운 거. 매운 놈도 더 매운 거지.
무치월이 예배타 가족 엔딩 안 보셨다면 추천드립니다.
아, 할 일 없습니다. 모조리 다 깼어요. 저 엔딩 봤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빨리 try! 너도 try하고 얘도 try 해라 빨리! 뭐하니? 지금 군대가 장난이야! 자, 레온 훈련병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고 말하십시오. 자, 턱걸이 할 수 있어요. 턱걸이 하나, 둘. 당연히 일부러 안, 안 보겠죠. 덧구라는 이 캐릭터에게 지금 all kill을 당하는 상황인데 자존심이 지금 덫에 지금 박혀가지고 뭐 어쩔 수 없단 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풀면 누워요. 어. 너무 야해요? 이 변태 같은 사람들아. 일로와. 아, 좋았습니다. 아니, 되게 괜찮다니까? 꿀잼이에요.
알바 첫날 도망가놓고 다 깨긴 뭘 깹니까?
다 깼습니다. 뭔 알바 첫날, 첫날에. 아, 이것도 버틴다고? 자, 여기서 하고. 오. 손 나올 때, 이때. 나이스! 정확하게 끝! 아, 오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재밌는 영상아. 이거 렉 안 걸리죠, 여러분? 렉 안 걸리지 않아요? 이제? 안 걸리죠, 안 걸리죠? 화질 살짝 낮추면 이래야 되긴 해. 음. 좋았습니다. 아, 에스디님 어서오세요. 음. 아, 좋죠. 오케이. Oh yeah. 추적자? 추적을 할 필요가 없었거든. 없었거든. 어. <laughs> 예, 바풀 다시 올리세요. 바풀 다시 올리세요. 지금 어딜 감히 빨랭 어딜 올라오려고 다시 올리세요. 다시. 예, 이론상 두 판 하면 네, 두 판. <gasps>
십만 원 방송 플러스 삼만 육천 원에 메디슨 플러스 사천 원 과자 십이월 십삼일 비용 보내드립니다. 방송 기대하겠습니다.
어, 십사만 원, 예, 십만 원 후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메디슨 공포게임 다음 주 수요일날 예약되어 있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날 메디슨 공포게임 많이 시청해주시고요. 아, 근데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큰일 났는데. 와, 이렇게 딱 박아버리셨네. 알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날까지 제가 편집이랑 다 해보고 그 다음에 공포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습니다. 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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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했다, 이해했다. 운영 방법은 다른데요? 처음, 처음 들어오는데 그거 괜찮네. 랭켓. 아, 그니까 이 학급 단체 사진이 왜 이렇게 피가 나오는 게 다 나옵니다. 다 나와요. 여기 하나만. 어! 아니, 나 진짜 오늘 페리님 제 방송 안 오셨으면 나 진짜 이거 영영 몰랐다. 미안해요. 근데 겁나 멋있지 않아? 야, 사과할 줄 아는 남자 얼마나 멋있어. 어? 나는, 나는 사과할 줄은. 와, 진짜 싫어. 그냥, 그냥 가자. 예, 가자. 뭐, 하, 뭐 할 게 없다, 지금. 부정한 개입. 한 대 맞으셔야 될 것 같은데요? 환자 야미. 나쁘지 않아. 이걸 클포라고 하는구나. 그 존. 한 대. 꿈파는 아직 이득 볼 수 없어요. 발쟁이 하나 돌아가는 거 어쩔 수 없어. 부장 개입인데도 뭐. 와, 근데 답이 없는데? 꿈덧도 없는 상태라서 답이 없긴 함. 야, 진짜 헬이다, 여기는. 그냥 돌아. 아, 와, 이 chasing 끊기는 거 실화냐? 일단 한 명 걸어야 돼요. 막혔고. 니프? 와, 이게 니프야? 잘했네. 판자 야미. 일단 판자 야미. 한 봐야 된다. 잡아주고요.
이게 아무런 지금 반부질도 없는 상태에서의 사 점 육 몽구기 때문에 이렇게 잡을 수밖에 없어요. 저게 사이드로 그냥 돌게, 돌게 돼버리면 추격이 끊깁니다. 추격이 끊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이 방법뿐이 없어요. 그냥 맵이, 맵이 잘못 만들어진 거예요. 예. 사 점 육 상대로. 추격 끊기게 만들면 안 되지. 근데 어쩔 수 없다. 어, 너무 안 좋은데? 거리 안 되지 않나? 하고 나서, 자, 매달고 나서 가장 가까운 발전기로 이렇게 하면 떼거든요. 전부 다. 어, 나이스다. 떼고 나서 이 이후에는, 이 이후에는 몽구가 먼 곳에 바비큐 칠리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처음에 이 이득도 다 보고 차단 스위치로 이득 보고 그 이후에 그 이후에는 이제 바비큐 칠리로 이득을 보는 거지. 안 좋은데? 아, 맵 진짜 너무 너무 잘 만들었다. 이게 되겠다. 분노 있어도 돼요. 이 단계까지 쌓을 때 동안 때려질 수가 없어. 잡았다. 나이스. 근데 뭔데 나쁘지 않, 않을지도. 자, 차단 스위치. 어, 나쁘지 않아요. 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간단 간단하고. 이건 좀 이득 더 많이 봤고. 받침은 상관없고요, 이거는. 얘 니프잖아. 근데 이거 좀 패치 좀 해주면 좋겠어. 너무 심해. 나이스. 그냥 딱 그런 느낌. 그냥 애드온에, 애드온을 정말 잘 이해해가지고 플레이를 한다는 느낌. 이거 중앙 싸우면 안 하거든요. 어, 뭐야. 잡을 수 있나? 환자 야미, 야미 잘했는데? 나이스. 일단 받칠. 포인트는 안 돼. 아, 근데 다른 건 모르겠고 chasing 하는데 한 창틀 넘지 않으면 chasing 끊기는 거 이거는 좀 말이 안 됩니다. 잘하네. 좋습니다.
구출했고. 나이스. 바칠몽구 옛날에 진짜 인기 많았는데. 나이스. 일로 볼 것 같은데 느낌상. 까비. 여기도 니프네. 니프 진짜 많다. 그냥 쭉쭉 밀어요. 밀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펀치. 까비. 자, 영 점 일 초 늦게 내렸으면 이득인데. 꿈판 들기를 좀 잘한 것 같기도 하고. 한 대다. 아, 하필 까비. 야미! 고? 이러면 판자 뺄 거 다 뺐잖아. 또 그 존. 탈진 있지 않나 아직. 네, 그냥 갑니다. 최대한 직진. 최대한 거리. 너무 좋아요. 이게 다 최단거리로 가면 타격각이 좀 나오긴 해요. 맞지? 그 다음 차단 스위치. 아, 근데 맵 너무 안 좋다. 순간이동 탈 필요는 없어요. 둘 다 보였기 때문에. 여기도 그냥 넘어야 됩니다. 한 대만 치자 이러면. 아, 뭐야. 한 대만 치고 다시 롤백. 지금 가도 되고. 그냥 판자 좀 야미 하고 싶은데. 나이스. 오, 야 하네. 야, 잘하네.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 누가 유리하다 할 수가 없어. 잡았다 아마도. 까비. 어? 야, 이거 오토 에임. 이거 안되나? 아, 안되네. 판자. 진짜 되겠다. 빼고. 심리전 졌네. 뭐야.
이 사람 누구지? 케이트인가? 오케이, 락걸. 아, 여기도 오래 걸리는데. 다 잘하네요. 괜찮네요. 무조건 최단거리. 타격각. 니프는 빠졌는데. 안돼. 아니 뭐 미친 뭐야. 아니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아니 이게 뭐, 아니 하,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와, 아니 아니 참. 으, 게임 진짜. 와, 진짜 갓겜 진짜. 일단 한 명 커트예요. 이 이유가 문제인데. 아, 진 건 아니야.
행복해하시는 모습을 보니 저도 뿌듯하네요.
아, 정말 저도 행복합니다. 어? 이 친구 원감인데? 자리가 있나? 애매한데. 아, 이거 의미 없어. 이 걸은 의미가 없는 거리야. 애매하다. 위험. 떨어졌다. 두공인가? 야, 이거가 걸릴 리가 있나? 올라간대. 우측으로 가지 않을까? 일로 가보자.
나이스. 그리고 좋아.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바칠 안 걸렸죠. 저 끝에. 그럼 여, 여기 주위에 있다는 건데. 바칠이라 생각 못할 건데 절대. 이거 해보자. 오케이, 나이스 차단! 나이스 차단! 어, 거기 아니지. 거기 아니거든요. 어, 바로 차단. 낚시 걸렸죠? 치료 완료. 바로! 아, 좀, 아, 끊겨요. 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제가 이 판 다음에 <laughs> 진짜 죄송하지만 다 지키겠습니다. <laughs> 다 지키겠습니다. 그 다음에 괜찮습니다. 음. 그, 아니, 여기 방 안 나가셔도 돼요. 안 나가셔도 됩니다. 음. 아니, 나 그러면 씨피유도 업해야 돼? 아니, 그래픽카드 업해야 되나? 이거보다 더. 네. 알았어. 아, 예, 화질 올려서 그래요. 자, 다음 판에 낮추겠습니다. 음. 그 아마 제 그래픽카드가 부족해서 그럴걸? 어딜 감히! 이거거든. 어, 저 끊기네. 어, 맞네. 알았어, 알았어. 화질 올려서 그런데 화질 좀 낮추겠습니다. 나이스. 이 판 다음에 살짝 낮추면 돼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어허. 아니다, 여기서 맞출 수 있나? 여기서 낮출 수 있나? 해볼까? 뭐야, 바칠. 아, 아무도 안 걸렸어. 어. 아니요, 한 판 안 날라가요. 그거 제가 저장해놓으면, 해놓으면 됩니다. 그건 상관없어. 그거랑은 사, 아, 그니까 방송 송출이랑 저장이랑은, 아, 야, 야, 이거 좋다. 야, 이거 괜찮다. 이거 쿠엔틴도 낚였거든? 이어서 낚였어. 야, 이거 괜찮아. 이거 되게 괜찮다. 아, 다시 보기 그대로 놔둬요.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괜찮습니다. 와, 야, 이거 괜찮네. 잘 낚이네, 되게. 아, 쿠엔틴도 낚여가지고 이득 받고. 오티요? 아, 그거는 오티 정도는 왜 안 되냐면 몽구가 안 좋잖아요. 몽구가 <laughs> 그렇게 좋은 캐릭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고티는 저기 그 블라이트라던가 그런 캐릭이 받아야지.
아니 이거 여기 없는데. 칭찬은 예, 어 잘했습니다. 칭찬은 뭐 해주실 수 있는데 이거 고티는 여왕님이랑 왕자님이 계신데 그게 고티로 하면 안 되지. 얘를 고티로 하면. 지티에이요? 아니 그거는 방송각은 안 나와요. 방송각으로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그 와 이거 역전하네. 미친. 아니 이걸 역전했다고? 그 타를 이 양반이 방송하겠습니까? 아니 각이 안 나와서. 아 왜 이렇게 잘하냐 이번 판. 아 끊기네. 음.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갈고리 걸고 다시 다시 그 아 이거 그냥 이 방에 있으세요. 예, 그럼 상관없어요. 그지? 음. 화질이랑 이 화질 화질은 되게 괜찮아졌을 거예요. 음. 화질은 괜찮아졌는데 이대로 쭉 가려면 내가 그래픽카드를 더 업그 아 이거보다 더 업그레이드 해라. 에반데? 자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몽구 어, 신기한 차단 세팅, 차단 발 <gasps> 좋아요. 예, 아주 재밌는 세팅. 예, 이거 죽지사진님께서 알려주신 세팅인데 해보니까 상당히 괜찮아요. 뭐 피피도박 상대로도 상당히 어, 재밌게 플레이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아주 재밌었어요. 네, 이거 점수 기발함 점수 백 점 드릴게요. 예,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몽구 바칠 차단 페이크 세팅, 예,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좋았습니다. 그지? 어 이거 괜찮네. 아니 이거 맨 처음에 그 학급 사진을 근접해서 하나 쓰니까 내가 얘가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요. 모르는 상황이니까 이거 이득을 많이 보네. 음.